한 여중생의 충격적인 발언이 일본 열도를 뒤흔들었습니다. 학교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한 유에스비에 일본 네티즌들이 발칵 뒤집어졌다는데요. 학교 당국은 소녀의 폭로에도 불구하고 언론과의 기자회견에선 끝까지 입을 꾹 다물고 있다고 하네요. 도대체 얼마나 충격적이길래 국제적 파문까지 일어났을까요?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이야기 만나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 초 만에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실 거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즈미예요. 삼 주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저 평범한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었어요. 매일 아침 책상에 앉아 교과서를 펴고 그 안에 쓰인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진실로 받아들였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이유가 있었을까요? 선생님들은 다 알고 계시니까요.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요. 특히 역사 수업 시간에는요. 타나카 선생님이 사십칠 페이지 지도를 가리키며 여러분 기억하세요. 다케시마는 일본의 고유 영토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공책에 그대로 받아 적었어요. 아무런 의문도 없이요. 그냥 그렇게 받아들였죠. 하지만 모든 것이 그 비오는 화요일 오후에 바뀌었어요. 그날이 선명하게 기억나는 건 제가 청소 당번이었거든요. 밖에 하늘은 짙은 회색으로 변했고 굵은 빗방울이 도서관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미 집에 갔지만 저는 지리 과제를 마쳐야 해서 비가 그칠 때까지 도서관에 남기로 했어요. 십오 분 후에 닫아요. 사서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항상 저에게 친절하셨어요. 특히 제가 가끔 책 정리를 도와드렸기 때문이죠. 저는 한숨을 쉬며 노트북을 가방에 넣었어요. 막 나가려는 순간 뒷구석의 책장 하나가 뭔가 이상했어요. 작은 나무 상자가 반쯤 빠져나와 있었고 그 뒤로 숨겨진 공간처럼 보이는 것이 있었어요. 이상하다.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도서관은 밖의 빗소리를 제외하면 완전히 조용했어요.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죠. 사서 선생님은 방 반대편에서 컴퓨터 작업에 열중하고 계셨거든요. 심장이 조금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호기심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조심스럽게 상자를 옮기고 그 뒤에 어두운 공간을 들여다봤어요. 거기에 뭔가가 있었어요. 먼지가 잔뜩 쌓인 오래된 골판지 상자였어요. 몇 년 동안 아무도 만지지 않은 것 같았어요. 전 그걸 만지지 말았어야 했어요. 사서 선생님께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저도 모르게 손을 뻗어 그것을 꺼냈어요. 상자는 그렇게 무겁지 않았지만 안에서 오래된 종이가 움직이는 것 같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그냥 잠깐만 볼 거야. 무릎을 꿇고 상자를 열면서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안에는 시간이 지나 누렇게 변한 오래된 폴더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있는 날짜 중 일부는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 거슬러 올라갔어요. 지도, 편지, 신문 스크랩이 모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지만 시간이 흘러 많이 바랜 상태였어요. 대부분은 일본어로 쓰여 있었지만 한국어로 보이는 것과 영어로 된 것도 있었어요. 첫 번째 폴더를 열 때 손가락이 살짝 떨렸어요. 맨 위의 문서는 천구백 년도의 지도였어요. 저는 지리에 꽤 관심이 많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 지역이 어디인지 알아봤어요.
바로 다케시마였어요. 교과서에서는 항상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설명하는 섬이었죠. 하지만 이 지도에는 다른 표시와 다른 이름이 있었어요. 그리고 사진들을 보니 그 섬이 한국의 영향력 아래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게 맞을 리가 없는데 혼란스러워하며 중얼거렸어요. 이건 타나카 선생님이 지난주에 가르쳐주신 내용과 완전히 달랐어요. 더 많은 서류들을 넘겨보며 외교 서한과 정부 공식 문서로 보이는 것들을 발견했어요. 일부 표현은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이 서류들이 제 교과서와는 전혀 다른 다케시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상자 맨 아래에서 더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디지털 자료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라는 라벨이 붙은 작은 유에스비였어요. 이렇게 오래된 문서 상자에 유에스비라니요? 누군가가 최근에 그것을 넣어둔 게 분명했어요. 이즈미, 이제 도서관 닫아요. 사서 선생님이 부르셨어요. 깜짝 놀라 거의 폴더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네, 지금 가요. 재빨리 모든 것을 상자에 다시 넣으며 대답했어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유에스비를 주머니에 슬쩍 넣었어요. 그런 다음 조심스럽게 상자를 원래 있던 자리에 돌려놓았어요. 도서관을 나서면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비는 그쳤지만 거의 신경 쓰지 못했어요. 머릿속에는 질문들로 가득했거든요. 왜 그 지도는 다케시마를 다르게 표시했을까? 왜 그 문서들은 책장 뒤에 숨겨져 있었을까? 그리고 가장 궁금한 건 그 유에스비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하는 거였어요. 그날 밤 저녁 식사 후 방에 앉아 책상 위에 놓인 유에스비를 바라봤어요. 노트북에 꽂으면서 손바닥에 땀이 났어요. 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한편으로는 알면 안 될 진실을 알게 될까봐 두려웠지만 저는 왠지 모를 호기심에 이끌리고 있었어요. 유에스비에는 충격적인 것이 들어있었어요. 바로 수백 개의 스캔된 문서들이었죠. 많은 지도들과 국제뉴스 기사들, 심지어 몇몇 유엔 기록까지요. 파일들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가 점점 더 분명해졌어요. 다케시마의 역사는 교과서에서 알려준 것보다 훨씬 더 복잡했어요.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한국의 주장과 역사 시간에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국제 분쟁, 그리고 복잡한 정치적 협상이 있었어요. 의자에 기대앉으며 마치 바닥이 내 발밑에서 무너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건 전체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그저 일본의 관점일 뿐이었죠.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그 문서들이 생각났고 역사가 내가 항상 믿었던 것처럼 단순하지 않을 수 있다는 깨달음이 밀려왔어요. 전에는 교과서를 완전히 신뢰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확신할 수 없었어요. 아침이 될 무렵 결심을 했어요. 더 알아봐야 했어요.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했어요. 그리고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았어요. 이 발견이 모든 것을 바꿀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 학교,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가 역사와 진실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까지도요. 다음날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전혀 집중할 수 없었어요.
머릿속은 계속 그 숨겨진 문서들과 집 책상 서랍에 넣어둔 유에스비 생각뿐이었거든요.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를 해야 했는데 과연 누가 저를 믿어줄까요? 점심시간에 히노리가 교정의 벚나무 아래 혼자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히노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제 가장 친한 친구였죠. 이 비밀을 믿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히노리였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그쪽으로 다가갔어요. 히노리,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들어볼래? 저는 그녀 옆에 앉으며 말했어요. 제 도시락은 무릎 위에 아직 열지도 않은 채로 있었죠. 그래, 무슨 일이야? 유령이라도 본 것 같은 표정이네. 히노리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주변에 누가 듣고 있지 않은지 살펴봤어요. 어제 도서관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 다케시마에 관한 문서인데 교과서랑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적혀 있더라고. 히노리는 눈을 굴리며 말했어요. 아이, 참, 이즈미. 정말 교과서를 의심하는 거야? 다음엔 뭐, 달 착륙도 가짜라고 할 거야? 그녀의 냉소적인 반응이 조금 상처가 됐지만 이런 반응은 예상했어요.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히노리, 그냥 아무 문서들이 아니었어. 오래된 정부 문서, 천구백 년대 초의 지도, 심지어 국제기록도 있었어. 그것들은 다케시마가 예전에 한국의 영향 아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어. 그럴 리가 없어, 히노리가 말했지만 그녀의 눈에서 호기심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타나카 선생님은 항상 다케시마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말씀하셨잖아. 저는 더 가까이 몸을 기울였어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면 어떨까? 우리 교과서가 이야기의 한쪽만 들려주고 있는 거라면? 히노리는 잠시 조용히 생각에 잠겼어요. 마침내 그녀가 물었어요. 그 문서들 아직 갖고 있어? 원래 있던 곳에 돌려놨어. 하지만 거기 있던 유에스비는 가져왔어. 모든 자료에 디지털 사본이 들어있거든. 방과 후에 보여줄게. 그날 오후 히노리가 제 집에 왔어요. 제가 노트북으로 파일들을 보여주자 그녀의 표정이 의심에서 충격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진짜일 리가 없어. 그녀는 섬에 대한 한국의 주장을 언급한 천구백오 년 외교 서한을 보며 속삭였어요. 이게 사실이라면 왜 우리는 이걸 배우지 않는 걸까? 그게 내가 알아내고 싶은 거야. 저는 말했어요. 하지만 도움이 필요해. 이 문서들을 정리하고 분석해야 해. 일부는 내가 잘 모르는 언어로 되어 있어서. 히노리는 입술을 깨물며 생각했어요. 타카오한테 말해보는 게 어때? 컴퓨터를 잘 다루니까 온라인에서 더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거야. 타카오는 우리 반 남자애인데 컴퓨터 실력으로 유명했어요. 아이티 동아리 부원이었고 항상 다른 사람들이 못 찾는 정보를 찾아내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다음날 컴퓨터 동아리 모임 시간에 타카오에게 다가갔어요. 그는 키보드를 열심히 두드리며 무슨 코딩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어요. 타카오, 내 도움이 필요해. 저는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어요. 우리가 정확히 친구는 아니었지만 삼 년 동안 같은 반이었거든요. 어떤 도움? 저는 휴대폰으로 유에스비에 있는 몇 개의 스크린샷을 보여줬어요. 그의 눈이 커졌어요. 이걸 어디서 구한 거야? 갑자기 관심을 보이며 물었어요. 도서관에서 숨겨진 채로 발견했어.
유에스비에 더 많은 자료가 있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보고 있는 중이야. 타카오는 망설였어요. 이거 우리가 곤란해질 수도 있다는 거 알지? 역사에 의문을 제기하는 건 여기서 별로 반가운 일이 아니거든. 알아, 저는 인정했어요. 하지만 진실이 중요하지 않을까? 복잡하더라도. 타카오는 다시 그 이미지들을 보고 그리고 저와 히노리를 바라봤어요. 위험과 호기심 사이에서 고민하는 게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어요. 내일 방과 후에 컴퓨터실에서 만나자. 그가 마침내 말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 하지만 조심해야 해. 우리가 방을 나갈 때 히노리가 제 팔을 잡았어요. 이거 확실해, 이즈미? 학교에서 알게 되면 어쩌지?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것을 그냥 잊을 수는 없다는 걸 알았어요. 난 진실을 알아야겠어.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너도 그렇지 않아? 히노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그런 것 같아. 하지만 이건 우리보다 더 큰 일인 것 같은데. 그녀 말이 맞았어요. 이건 우리보다 더 큰 일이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몇 주 동안 이 일이 얼마나 커질지, 또 우리 모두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을지는 전혀 짐작도 못했어요. 다음 날 방과 후 컴퓨터실에 도착했을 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기계에서 나오는 조용한 윙윙거리는 소리와 타카오가 키보드를 두드릴 때 가끔 들리는 딸깍거리는 소리만 들렸어요. 히노리는 그 옆에 앉아서 타카오가 하는 일을 집중해서 지켜보고 있었죠. 왔네. 타카오가 고개도 들지 않고 말했어요. 네가 보내준 파일들 보고 있었어. 진짜 흥미롭더라. 저는 의자를 끌어당겨 앉았어요. 뭔가 새로운 거 찾았어? 타카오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각보다 많이 찾았어. 내 자료를 본 다음에 다케시마에 관한 다른 역사 기록들도 찾아봤거든. 우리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 정말 많아. 그는 화면을 제 쪽으로 돌렸어요. 여기 천구백일 년 지도를 봐. 다케시마, 한국인들이 부르는 독도라고. 분명히 한국 표시와 이름으로 나와 있잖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가까이 몸을 기울였어요. 지도는 오래됐지만 상세했어요. 그냥 다케시마를 설명 없이 일본 영토로 표시한 우리 교과서 지도와 달리 이 지도는 복잡한 역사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건 어디서 구한 거야? 제가 물었어요. 한국 정부 디지털 자료실에서 찾았어. 타카오가 설명했어요. 공개 자료야. 누구나 볼 수 있지만 일본 웹사이트에서는 거의 링크가 없어. 특별한 검색 방법을 써야 했지. 히노리가 화면에 다른 문서를 가리켰어요. 이건 뭐야? 타카오가 그걸 클릭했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국제회의 보고서야. 이 차 세계대전 후 영토 분쟁에 관한 내용이야. 그는 페이지를 내렸어요. 여기 봐. 다케시마가 우리 교과서처럼 분명한 일본 영토가 아니라 여러 나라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봤다고 나와 있어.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우리 교과서는 한쪽 이야기만 알려주고 있는 거네. 그런 것 같아. 타카오가 말했어요.
근데 더 재밌는 게 있어. 그는 또 다른 파일을 열었어요. 이건 천구백 년대 초 일본 외교자료에서 가져온 거야. 당시 일부 일본 관리들도 그 섬에 대한 한국의 주장을 인정했던 것 같아. 우리는 다음 두 시간 동안 문서들을 하나씩 살펴봤어요. 타카오는 일본과 한국 양쪽의 신문기사, 국제조약, 심지어 수세기 동안 그 섬을 방문했던 어부들의 개인 기록까지 찾아냈어요. 특히 눈에 띄는 문서가 하나 있었어요. 천구백오 년 일본 외교관의 편지였는데 다케시마를 일본 영토로 편입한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편입이라는 단어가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이미 일본 영토였다면 왜 편입할 필요가 있었을까? 제가 물었어요. 바로 그거지. 타카오가 존중하는 눈빛으로 저를 보며 말했어요. 그게 바로 의문점이야, 그렇지? 컴퓨터실 창문 밖으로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우리는 교과서와는 아주 다른 그림을 보여주는 사건들의 연대표를 만들었어요. 그 섬들은 한국과 일본 모두와 연결된 복잡한 역사가 있었어요. 본래부터 일본 영토라는 공식 일본 입장은 상당한 반대 증거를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여기에 패턴이 있어. 히노리가 메모하던 노트북의 연필로 탁탁 두드리며 말했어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본 정부가 고유 영토 주장을 교육과 언론에서 더 강하게 밀어붙인 것 같아. 그전에는 분쟁이라는 걸 더 많이 인정했었나 봐. 타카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그걸 발견했어. 마치 어떤 역사 기록들이 점점 학교 교육에서 빠진 것 같아. 없어진 건 아니야. 아직 자료실에는 있지만 더 이상 가르치거나 이야기하지는 않는 거지. 저는 의자에 기대 앉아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럼 이 정보로 우리가 뭘 해야 할까? 다음 주 역사 시험에서는 다케시마가 왜 일본 영토인지 설명하라고 할 텐데. 만약 우리가 여기서 배운 내용을 쓴다면 낙제하겠지. 히노리가 말을 이었어요. 아니면 더 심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타카오는 새 폴더의 파일들을 저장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가능한 모든 자료를 모으자. 계속 더 많은 기록을 찾아볼게. 이 정보로 뭔가 하기 전에 확실히 알아야 해. 짐을 챙겨나가려는데 누군가 실험실 창문 앞을 지나가는 것이 보였어요. 키무라 선생님이었어요. 수업에서 항상 애국심을 강조하시는 엄격한 역사 선생님이셨죠. 선생님이 우리를 보셨을까요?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실까요? 조심해야 해. 저는 속삭였어요. 다음엔 안 눈에 띄는 곳에서 만나자. 타카오가 저에게 검은 유에스비를 건넸어요. 여기 다 복사해뒀어. 잘 보관해. 그날 저녁 집으로 걸어가는데 주머니 속 검은 유에스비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단순한 호기심으로 이 진실 찾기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훨씬 더 크고 무서운 일이 된 것 같았어요. 우리는 교과서뿐 아니라 민감한 국가 문제에 대한 교육 방식 자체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었으니까요. 우리가 발견한 것을 모두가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진실을 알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들어온 단순한 이야기를 더 편하게 생각할까요? 컴퓨터실에서 그 자료를 발견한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타카오, 히노리, 그리고 저는 점심시간마다 학교 건물 맨 끝에 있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음악 연습실에서 몰래 만나고 있었죠. 매일 타카오는 온라인에서 찾아낸 새로운 문서들을 가져왔고 저희는 찾아낸 모든 내용을 조심스럽게 정리했어요. 이제 다케시마의 역사가 교과서에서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는 증거가 충분히 있네. 제가 히노리의 노트북에 정리된 연대표를 보며 말했어요. 근데 이 정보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중학생 셋이서 아무리 떠들어봤자 누가 믿어주겠어? 히노리가 생각에 잠겨 턱을 두드렸어요. 어쩌면 이 정보를 더 널리 알릴 수 있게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지도 몰라. 위험할 거야, 타카오가 경고했어요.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이런 얘기 듣고 싶어 하지 않을걸. 작년에 소타가 타나카 선생님한테 위안부 문제에 대해 질문했을 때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 그 기억에 저도 움찔했어요. 소타는 그냥 왜 우리 교과서에 이 차 세계대전 동안 일본군을 위해 일하도록 강제된 한국 여성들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없는지 물었을 뿐인데 타나카 선생님은 화를 내시면서 애국심이 부족하다고 혼내셨거든요. 유미는 어때? 히노리가 갑자기 제안했어요. 학교 신문부에 있잖아. 유미 타나카? 수업 시간에 늘 불편한 질문 던지는 그 애? 제가 물었어요. 히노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지난 학기에 학교 동아리의 성차별 문제로 사토 교장 선생님을 화나게 했던 기사 쓴 애 말이야. 논란될 만한 주제를 다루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 저는 이 생각을 곰곰이 해봤어요. 유미는 저희보다 한 학년 위인 중학교 삼 학년으로 대담하기로 유명했어요. 학교 신문에 실린 그녀의 기사들은 종종 한계를 시험하며 학교 규칙에 의문을 제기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피하는 주제들을 다뤘죠. 걔가 우리를 도와줄까? 제가 물었어요. 한번 물어보지 뭐, 히노리가 대답했어요. 보통 방과 후에 신문부실에 있을 거야. 그날 오후 저희는 용기를 내서 신문부실로 향했어요. 문의 창문을 통해 보니 유미가 혼자 앉아서 컴퓨터에 뭔가를 열심히 타이핑하고 있었어요. 네가 노크해. 갑자기 긴장되어서 히노리에게 속삭였어요. 히노리는 눈을 굴리더니 문을 가볍게 두드렸어요. 유미가 고개를 들어 저희를 보고는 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들어와, 그녀가 말했어요. 저희는 학교 신문이 그동안 받은 오래된 신문 스크랩과 상장들이 벽에 붙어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갔어요. 안녕, 저는 어색하게 인사했어요. 유미 맞지? 난 이즈미고 이쪽은 히노리랑 타카오야. 우린 중학교 이 학년이야. 너희가 누군지 알아? 유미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희를 살펴보며 말했어요. 신문부에 들어오려고? 무슨 일로 왔어? 그건 아니야. 제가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눈빛을 보내며 대답했어요. 우리가 뭔가를 발견했어. 중요한 거야. 사람들이 알았으면 하는 내용이야. 유미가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어떤 종류의 발견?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다케시마의 역사가 우리가 배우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증거를 찾았어. 유미의 표정이 그냥 관심 있는 정도에서 완전히 집중하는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자세히 말해봐. 그녀가 저희에게 앉으라고 손짓하며 말했어요. 거의 일 시간 동안 저희는 발견한 문서들 중 일부를 보여주고 지금까지의 조사에 대해 설명했어요.
유미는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잘 들었고 가끔 메모를 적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발견이네, 그녀가 마침내 말했어요. 우리 교과서는 다케시마가 일본 땅이라는 걸 의심할 여지 없는 사실로 가르치고 있는데 이 문서들은 훨씬 더 복잡한 역사를 보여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타카오가 신이 나서 말했어요. 근데 이 정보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혹시 내가 학교 신문에 글을 쓰자는 거지? 유미가 말을 이었어요. 그건 쉽지 않을 거야. 논란이 될 수 있어서? 히노리가 물었어요. 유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학교에서는 출판 전에 모든 기사를 검토하거든. 교과서 내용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기사는 절대 허락하지 않을 거야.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 어떤 방법? 제가 물었어요. 교과서 내용을 직접 반박하는 대신 다양한 역사적 관점을 살펴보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쓰는 거야. 비판적 사고를 위한 교육적 활동으로 접근하는 거지. 그녀의 눈이 반짝였어요. 모순이라고 하기보다는 추가적인 맥락으로 보여주는 거야. 제 안에서 희망이 솟아올랐어요. 그게 통할까? 해볼 만한 가치는 있어, 유미가 말했어요. 하지만 경고해둘게. 그런 접근을 해도 반발은 있을 거야. 그런 준비 됐어? 일부 학생들, 선생님들, 심지어 학부모들까지 화낼 수도 있어. 저는 히노리와 타카오를 바라봤어요. 우리는 정말 준비됐을까요? 이건 그냥 우연한 발견으로 시작됐는데 이제는 역사 교육 자체에 도전하는 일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진실은 중요하다고 생각해, 저는 마침내 말했어요. 복잡하더라도 불편하게 만들더라도. 유미가 미소를 지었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녀는 다시 컴퓨터 앞으로 돌아섰어요. 내가 초안을 써볼게. 표현에 신경 써야 할 거야. 하지만 대립적이기보다는 교육적인 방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신문부실을 나오면서 저는 설렘과 두려움이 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우리의 발견이 우리 셋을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질 거예요. 다른 친구들이 우리가 발견한 것을 보게 되고 질문을 시작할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옳은 일 하는 거 맞을까? 히노리가 복도를 걸으며 조용히 물었어요. 모르겠어. 저는 솔직히 말했어요. 하지만 진실을 숨기는 것도 옳지 않은 것 같아. 저는 그때 이 작은 진실 찾기가 곧 학교 전체에 그리고 그 너머로까지 파문을 일으킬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유미를 만난 지 이 주가 지났어요. 유미는 기사를 신중하게 준비하고 타카오는 계속 역사 자료를 찾아냈어요. 저희는 매일 점심시간마다 음악실에서 만났죠. 그런데 수요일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타나카 선생님 수업 중에 교실에 수군거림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저보다 앞에 앉은 히노리가 뒤돌아보며 들켰어라고 입모양으로 말했어요. 점심시간에 히노리가 새하얀 얼굴로 달려왔어요. 유미가 허락도 없이 학교 신문 사이트에 기사를 올렸대. 지금 교장실로 불려갔어. 뭐라고? 저는 놀랐어요. 뭐라고 썼는데? 컴퓨터실은 학생들로 북적였어요. 타카오가 구석에서 우리를 불렀어요. 화면에는 교과서 너머 다케시마의 복잡한 진실 폭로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어요. 유미는 우리가 찾은 자료들을 추가 역사 자료로 소개했어요.
선생님들이 엄청 화나셨대, 타카오가 말했어요. 벌써 사이트는 내려갔지만 많은 애들이 이미 봤어. 그때 컴퓨터실 문이 확 열렸어요. 와타나베 교감 선생님이 서 계셨어요. 나카무라 이즈미, 사토 히노리, 야마모토 타카오, 당장 따라와. 교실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고 모두가 우리를 쳐다봤어요. 우리는 교감 선생님을 따라 회의실로 갔어요. 안에는 교장 선생님, 키무라 선생님, 타나카 선생님, 그리고 유미가 있었어요. 정말 실망스럽구나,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교과 과정을 무시하고 선생님들의 권위에 도전했어. 저희는 그냥 역사를 조사한 것뿐이에요. 제가 대답했어요. 한국 선전물을 역사적 사실인 양 퍼뜨린 거지, 키무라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타카오가 일본 정부 기록에 대해 말하려 했지만 교장 선생님이 자르셨어요. 너희는 아직 애들이야. 국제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유미는 교과서를 부정한 게 아니라 추가 정보를 보여준 것뿐이라고 설명했지만 타나카 선생님은 그것도 애국심이 부족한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희는 애국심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제가 말했어요. 우리나라를 사랑하니까 진짜 역사가 궁금한 거예요. 교장 선생님은 부모님들을 불렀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각자 다른 교실에서 기다려야 했죠. 회의실에서 나오면서 복도에 모인 학생들이 보였어요. 잘 모르는 여학생 하나가 몰래 엄지를 들어 보였고 다른 남학생은 살짝 고개를 끄덕였어요. 큰일 났는데도 마음이 이상하게 차분했어요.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졌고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찾으려 했으니까요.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회의실에서의 그 긴장된 날로부터 삼 주가 지났어요. 도서관 책장 뒤에 숨겨진 먼지 쌓인 상자를 발견한 것에서 시작된 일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것이 바뀌었어요. 그날 부모님이 학교에 오셨을 때 의외로 지지해 주셨어요. 아빠는 사토 교장 선생님의 방해 행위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는 기사와 문서들을 직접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기자로 일하시는 엄마는 교육 환경에서 추가적인 역사 정보를 제시하는 게 왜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 여러 질문을 하셨죠. 히노리와 타카오의 부모님들도 비슷하게 반응하셨어요. 화를 내기보다는 오히려 궁금해하셨죠. 유미의 부모님은 처음에는 딸이 허락 없이 기사를 올린 것에 화가 나셨지만 결국에는 존중하는 태도로 질문할 수 있는 권리를 옹호해 주셨어요. 저희가 완전히 벌을 피하지는 못했어요. 각자 학교 질서를 문란하게 한 이유로 이 주간의 방과 후 남기 벌을 받았어요. 유미는 일시적으로 신문부 활동이 정지됐고요. 하지만 그 벌 시간 동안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다른 학생들이 저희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케시마가 한국 땅이었다는 옛날 지도를 진짜로 찾은 거야? 첫 번째 남기 시간에 다른 반 남학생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정말 정부가 우리한테 보여주기 싫어하는 문서들을 발견한 거야? 또 다른 학생이 물었어요. 학교 전체에 소문이 퍼졌고 학교 측에서 상황을 축소하려고 해도 학생들은 계속 궁금해했어요. 학교 홈페이지에서 삭제된 유미의 기사가 어떻게인지 인쇄물로 만들어져서 학생들 사물함에 나타나기도 했어요.
그리고 가장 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지역 신문 기자가 어떤 학부모로부터 저희 이야기를 듣고 유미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중학생들 역사적 관점에 의문 제기하다라는 기사가 지역면 첫 페이지에 실리기도 했죠. 그때부터 모든 것이 폭발적으로 퍼졌어요. 갑자기 저희의 작은 조사가 일본 학교에서 역사를 어떻게 가르치는지에 대한 더 큰 화두가 되어버린 거예요. 티비에서는 교육 전문가들이 인터뷰를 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교과서 내용과 역사적 관점에 대한 토론이 넘쳐났어요. 한국 언론도 이 이야기를 다뤘어요. 그들은 역사적 진실을 추구하는 용감한 일본 학생들이라고 칭찬했죠. 이 때문에 우리 동네 일부 사람들은 저희를 배신자라고 부르며 화를 냈지만 저희들을 지지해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어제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학교에서 역사 교육과 다양한 관점이라는 공개 토론회를 열었어요. 처음에 저희에게 그렇게 화를 내셨던 사토 교장 선생님이 행사를 소개하셨어요. 교육은 단지 사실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불편해 보이셨지만 결연한 모습으로 말씀하셨어요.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관점들을 고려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며 그 관점들이 우리의 기존 생각에 도전하는 것이라도 말입니다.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였어요. 저희를 그렇게 심하게 혼내셨던 바로 그 교장 선생님이 맞나요? 토론회 후에 교장 선생님이 저희 작은 그룹에게 다가오셨어요. 말해두고 싶은 게 있어요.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이 일을 진행한 방식은 인정할 수 없지만 진실을 추구하는 여러분의 열정은 존중합니다. 삼십 년 교육자로서 역사 교과서가 정치적 분위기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봐왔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그 복잡성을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학생들에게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점심시간에 저희 평소 테이블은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다른 학년의 학생들이 저희와 함께 앉아 질문하고 생각을 나누고 싶어 했어요. 많은 학생들이 전에는 교과서를 의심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어요. 일부는 부모님과 다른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 여러 관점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했어요. 다음엔 뭘 조사할 거야? 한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물었어요. 저는 제 친구들인 히노리, 타카오, 유미를 바라봤어요. 이 모든 과정에서 저와 함께 해준 친구들이었죠. 아직 모르겠어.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진실을 찾는 것은 어렵더라도 항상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배웠어. 오늘 오후 집으로 걸어오면서 이제 세상을 얼마나 다르게 보는지 생각해봤어요. 세 개월 전만 해도 교과서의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었어요. 어른들이 항상 완전한 진실을 알려줄 거라고 생각했죠. 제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독도와 관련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본과 한국 사이의 영토 분쟁은 복잡하고 중학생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지만 어쩌면 사람들이 역사가 교과서의 한 문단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도록 조금은 도왔을지도 몰라요. 진실에는 여러 층위와 여러 관점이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들은 것을 넘어서 진실을 찾기 위해 용기가 필요하기도 해요. 어머니가 어젯밤에 말씀하신 것처럼 네가 배운 가장 중요한 건 독도에 관한 것도 물론 있지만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점이란다. 그건 우리가 겪은 모든 어려움을 감수할 만한 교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걸 절대 잊어선 안 돼요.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일본 교과서의 거짓을 의심하고 진실을 추구한 이 용감한 학생이 참으로 기특하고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덕분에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증명하는 역사적 자료들이 일본 열도에 알려지게 되었죠. 한국인으로서 우리의 영토와 역사를 지키기 위해 싸워온 모든 선조분들이 문득 존경스러워집니다. 진실은 결국 승리합니다. 역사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핫감동이었습니다.